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범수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 정문 앞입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1994년 연세대학교 사회교육원으로 시작해서 20여 년 역사 동안 6만 명 이상의 수료생을 배출하며 우리나라 평생교육을 선도하는 국내 최고의 대학 부설 평생교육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여타 평생교육기관과는 달리 연세대학교만의 가치를 창출하며 차별화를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의 4대 핵심 가치는 먼저 연세정신 구현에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진리와 자유의 정신을 체득한 지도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가치는 창의적 교육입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예술적 창작 활동과 참여 활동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창조 정신을 개발시킬 수 있는 창의적 교육을 지향합니다. 세 번째 핵심 가치는 고품위 즐거움, 건전하고 품격 있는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에게 고품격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핵심 가치는 미래지향적 융합인재 육성입니다. 새로운 미래가 원하는 인재상은 전문 분야 외에 인문, 교양, 예술 창작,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들과의 융합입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지난 1993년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평생교육원으로 출발했지만 현대사회가 원하는 교육과정 개발과 또 인재 양성에 부합하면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교육원으로 명칭을 바꿨습니다. 이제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인재들과 사회 구성원들의 출발점이 돼 지금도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에는 총 10개의 강의 섹션에 무려 200개의 다양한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근 국내 오피니언 리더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는 최고 전문가 과정에는 유통산업 전문가 과정과 골프 CEO 과정, 그리고 패션 경영 최고 전문가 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래교육원의 최고 전문가 과정은 이미 국내 주요 CEO들의 소통의 장으로 알려지면서 회사 경영 전반에 걸친 다양한 강의가 진행 중입니다.
교육 전문가 과정으로는 글쓰기 지도사 과정과 영어 독서 지도 전문인 과정, 아동 실버 국악 실지도사 과정, 채용관리 전문가 과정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과정으로는 잡지 에디터 전문가와 커피 마스터 과정, 심리 상담 과정으로는 독서 심리 지도 과정과 미술 심리 치료 과정, 응용 행동 분석 과정이 있습니다. 인문 교양 과정으로는 동화 창작 교실 과정, 문예 창작 과정, 여행기 출판 과정이 있으며 예술 창작 과정으로는 디지털 사진 과정과 전통 민화 과정이 있습니다. 음악 전문 과정으로는 음악 실기 연수 과정이 있으며 스포츠 레저 과정으로는 기초 골프 과정이 있습니다. 이 밖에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한 학점은행제 과정과 회사와 학교가 공동으로 커리큘럼을 개발해 운영하는 산학협동과정, 그리고 행정 아카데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 과정의 가장 큰 특징은 전 과정의 교수진과 강사진이 국내 최고의 강의력을 자랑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대부분 실전 경험이 많은 교수진과 강사진들로 구성돼 있어서 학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학생들에게 일반 교양 과정을 가르치는 것에서 벗어나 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리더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통산업 최고 전문가 과정은 대규모 유통업체나 중소유통업체, 제조업체나 서비스업체의 최고 경영자와 임직원, 그리고 유통관리자들에게 가장 높은 수준의 유통 지식과 혜안을 제공하는 유통 분야 최고의 전문가 과정입니다.
본 과정은 디지로그 시대의 패션 CEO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현장 중심의 컨텐츠와 21세기 감성을 전합니다.
실습을 하는 과정을 저희가 커리큘럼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잡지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경험들을 직접 이 과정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의 전 과정의 가장 큰 특징은 졸업 후에도 동문회 활동을 통해 동기와 선후배들 간의 지속적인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각자 맡은 분야에서 최상의 자리에 오른 전문 경영인들과 회사 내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년 평균 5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고 있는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학생들이 졸업 후에도 다양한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총동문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 총동문회장 정한입니다. 저희 총동문회는 동반성장, 가치 중심의 이념 아래 동문들을 위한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내일을 책임질 미래의 인재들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에서 소중한 배움의 경험을 만들어 보시죠. 그럼 이제 미래교육원 이두원 원장님과 연세대학교 정갑영 총장님께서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미래교육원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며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결국 교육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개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저희 미래교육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의 문을 노크해 주십시오.
최고의 명문 사립대학 연세대학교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연세대학교는 인천 국제캠퍼스의 개교와 함께 연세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제3창학을 위하여 매진하고 있습니다. 연세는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곳입니다. 연세의 자랑인 미래교육원은 여러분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곳입니다. 사랑과 열정이 넘치는 미래교육원에서 미래를 향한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키우시기 바랍니다. 연세는 여러분과 늘 함께할 것입니다.